드래곤 에이지 베일가드 개발진이 팬들의 질문에 답하며 게임의 노출 장면에서 누드를 켜고 끌 수 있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 스타일의 toggle이 있을 거라고 확인해줬습니다. 또한 부시는 캐릭터 생성 시에 플레이어가 내 가슴을 노출할지 말지 주인공의 속옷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고 알렸습니다. 베일가드의 기본 옵션은 누드가 켜져 있는 건데요. 언제든지 설정을 노출하지 않도록 바꿀 수 있고 그러면 그 설정이 내 속옷을 덮게 됩니다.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새로운 시대를 연발했습니다. 플레이어가 뱀파이어, 곰, 기타 섹시 판타지 주민들을 유혹할 수 있도록 허용한 이후 로맨틱 알피지에 대한 관심이 확실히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오죽하면 디렉터 부시가 베일가드의 누드를 반짝이는 기능으로 홍보할 정도입니다. 지금은 폐간된 웹진 게임 인포머가 베일가드를 직접 해본 바, 베일가드는 캐릭터 생성 시 여자 주인공의 가슴 크기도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부시는 기자의 그 발견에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새 드래곤 에이지 게임은 성인용 알피지다라고요. 상반신 노출도 좋지만 그렇다면 발더스 게이트 쓰리처럼 베일가드의 하반신 노출도 있을까요? 바이오웨어는 그 질문에 그건 나중에 직접 해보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저는 베일가드 영접을 준비하며 전작 인퀴지션을 플레이했습니다. 그러면서 대 오픈 월드 시대를 연 알피지는 뭔지, 이천이십사 년 고티는 어떤 게임이 타게 될지, 발더스 게이트 쓰리와 드래곤 에이지는 어떻게 방향성이 다른지, 피씨 게임 전통과 콘솔 게임 전통은 어떻게 다른지를 얘기했습니다. 오블리비언까지는 아직 그렇게 막 그 시대 정신급의 열풍은 아니었던 거 아닐까요? 스카이림은 막 오천만 카피, 아니 육천만 카피 팔린 게임이잖아요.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뭐 문화적 현상이라 봐야죠. 이 정도급 되면. 아마 이천십 년대 이후의 기술력에서야 오픈 월드가 이제 진짜 사람들이 입을 떡 벌어지게 하지 않았나. 스카이림 나왔을 때 사람들이 그 첨단 그래픽의 오픈 월드 당시 기준으로 아마 깜짝 놀라고 또 그때 게임 입문한 게이머들이 굉장히 거기에 감명받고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폴아웃 쓰리도 스카이림보다 조금 먼저군요. 그럼 몇 년도지? 그렇군요. 오픈 월드의 흐름이 계속 있었어. 제일 대박친 건 아마 스카이림인 거, 인 것 같고. 하긴 또 지티에이가 또 참 오픈 월드에 엄청 유명한 작품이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회자가 안 되는 거지만 외국에서는 또 특히 유럽에서 아주 강세를 보이는 건 고딕이라고. 모로윈드보다 고딕을 더 높게 치는 팬들도 많죠.
요번에 리메이크 나온다고 만들어지고 있더군요. 어쩌다 이런 이상한 동굴에 들었지나? 나중에 이제 젤다까지 오픈 월드로, 그리고 이런 오픈 월드 유행에 원래 또 유행을 잘 쫓아가는 회사 유비소프트, 하나의 포맷으로 만들어서 공산품으로 대량 생산 체제로 들어간 유비소프트. 그 유비소프트 재주인 것 같아. 그래서 유비식 오픈 월드란 말을 만들어냈을 정도니 가장, 가장 채택하기 쉬운 표준 포맷 같은 걸 만들었나 봐. 근데 이번에 스타워즈 아웃로는 그런 체크리스트식에서 뭐 많이 벗어났다고는 하더라고요. 해보진 않았지만. 사실 요거 전에 잠깐 했던 택티컬 위자드 브리치 그거 잠깐이지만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누가 한글화 좀 해줘, 해줘야 돼, 해줘야 될 것 같아 그거. 단순히 그냥 tactics 게임인 줄 알았더니 한편으로 대사가 되게 중요한 스토리 게임이야. 아, 올해 GOTY 후보 작품들이 아직 많이 없나요? 전반기에 별로 없었나? 유명한 게? 요새는 최다 고티로 기준으로 잘 안 삼는 것 같고 게임 어워드에서 GOTY 받느냐 아니냐로 많이 따지는 것 같죠, 분위기가. 그 최다 고티라는 게 별 의미가 없다 뭐 이런 정서가 이제 좀 유포되는 것 같은데, 그냥 일개 뭐 블로그가 그냥 여기저기서 합산하는 거니까. 아, 파이널 판타지 맞아. 파이널 판타지 참 평가는 좋았는데 별로 판매량도 좀 별로라고 하고 의외로 또 많이 그렇게 회자가 안 되네. 여러분, 하지만 올해 GOTY 아직 모릅니다. 베일가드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laughs> 바이오웨어의 귀환, 서양 알피지의 가장 명성 높은 스튜디오였던 바이오웨어의 귀환 작품, 십 년 만에 드래곤 에이지 후속작이 나온다. 베일가드가 어떻게 될지 기다려봐야죠. 어바우드도 내년으로 밀렸고 킹덤, 킹덤 컴 딜리버런스 투도 내년으로 밀렸고, 베일가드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랑 완전 방향이 다르고 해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베일가드는 안 해봤지만 드래곤 에이지는, 어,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정말 그 고전의 뿌리가 확실한데 드래곤 에이지는 이제 그런 시리즈는 아닌 것 같고, 일단 몰입시뮬적인 방향이 아니에요.
Those must be the bandits.
발더스 게이트는 명백히 이게 굉장히 그 몰입시뮬적인 방향을 추구한다고 할까요? 최대한의 자유도. 서양 rpg 원래 오리지널 전통에 충실해. 그러니까 발더스 게이트 쓰리에서의 뭐 시네마틱은 그냥 오히려 양념이지. 근데 이제 드래곤 에이지 이거는 원래 현대 서양 주류 게이밍의 그 뭐 그대로죠. 그 환경과의 상호작용, 그런 몰입시뮬적인 프리, 뭐 전술적인 뭐 턴제 전투 이런 거가 전혀 방향성이 아닌 거니까 대신 연출이나 이런 거 더 공을 들이고 또 세계관에도 좀 공을 더 많이 들인 것 같고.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정말 온고지신이에요. 맞아요. 드래곤 에이지는 자기의 발더스 게이트라는 뭐 더 자기 회사의 뿌리 이런 뿌리는 하나도 안 나와 있는 거거든요. 흔적은 좀 나와 있는데 실시간 정지 같은 걸로 <laughs> 뒤로 갈수록 점점 희미해지는 그것도 대신 뭐 거, 그거 대신 다른 거에 집중하는 거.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진짜 희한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벤 빙케가 고전 게임 플레이 방식을 계속 고집하고 있었다는 게, 그걸로 성공까지 이뤄냈다는 게 진짜 신기한 거죠. 소수 매니아들만 좋아하는 영역이라 생각해 왔는데 지금까지. 근데 여전히 그럴 거예요. 근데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성공한 이후의 핵심은 시네마틱 퀄리티의 그런 게 아니었으면 역시 화제가 된 뭐 공과의 어쩌고 이런 것 진짜 큰 기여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인퀴지션 같은 걸 해보면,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말이지만 굳이 비유를 하자면 드래곤 에이지가 인퀴지션을 해보면 훨씬 게임 같아. 그러니까 어 게임 같은 게임. 그러니까 뭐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돼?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뜨는 표시부터가 이렇게 인터페이스 뜨고, 그리고 퀘스트 구조. 그러니까 딱 보면 그냥 전형적으로 아 이게 그러니까 몰입을 추구한다기보다 그냥 그 게임적인 뭔가 그 그걸 추구해요. 이 방향을. 그러니까 비디오 게임 스타일 맞아요. 근데 발더스 게이트 쓰리도 당연히 뭐 레벨업 표시 같은 건 뭐 당연히 있죠. 근데 이, 이것처럼 이렇게 막 노골적으로 그렇게 표시해주는 스타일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 게임은 게임 내에서 진짜 물론 우리가 현실에서 하는 것만큼 막 할, 할 순 없지만 최대한 근접하게 막 사물도 다 옮길 수 있고 그거를 막 활용할 수도 있고, 내가 마법적 기술이 있으면 전투 바깥의 상황에서도 활용할 수 있고, 물건이 있으면 쌓을 수 있고, 그걸 쌓아서 올라갈 수 있고, 점프 뭐 비행 기술이 있으면 저 높은 데도 올라갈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이런 방향이 이제 바로 이머시브 스타일. 그래서 그거의 그 디자인이 다 그런 철학 하에 반영돼 있죠. 네, 이제 이런 인퀴지션 해보면 현대 콘솔 게임 딱 진짜 그 방향에 딱 느껴져요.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옛날 옛날 피씨 게임의 그 맛이 방향성이 여전히 있고, 그, 그래서 발더스 게이트 쓰리보다 이제 더 본격적인 몰입 시뮬 게임들은 그 유아이조차 그래서 거기에 철저히 복무하죠. 아예 유아이조차 하나의 그 게임 내적으로 통합되어 있는 방식. 뭐 완전한 몰입 시뮬은 아니지만 어쨌든 몰입 시뮬의 라인의 하나에 그렇게 해서 탄생했던 데드 스페이스는 뭐 에이치피 표시 이런 것도 다 그 외적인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다 내적인 거잖아요. 외, 외적으로 게임과 무관하게 있는 하나의 바깥 형식이 아니라 내적인 형식으로 통합돼 있죠. 근데 그 반대쪽에 있는 게 유비소프트 게임들이 딱 전형적으로 이제 화면에 정말 그 비디오 게임 같은 나 게임이요라는 걸 이제 몸으로 보여주는 유아이. 여기에 수집 재료 뭐 몇 개 있고, 여기에 뭐 퀘스트 뭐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이제 한 단계 더 나가면 뭐 모바일 게임이나 뭐 라이브 서비스 게임 같은 거, 게임하다가 뭐 상점 들르세요, 뭐 이벤트 합니다 이런 거, 전혀 지금 게임 내적 상황과 무관한 그런 거까지 표시되는 거, 요것이 이제 요거까지 가면 이제 모바일이나 라이브 서비스 게임인 거.
그래서 게임계 스펙트럼이 이렇게 이쪽부터 저쪽까지 넓게 있는 것 같습니다. 고전 게이머일수록, 그리고 골수 옛날 뭐 피씨 게이머일수록 그 아주 게임스러운 게임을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캐주얼 한쪽으로 갈수록 오히려 그렇게 어, 간편하게 보여주고 그냥 딱 잘 체크리스트를 잘 정리해서 보여주고 이런 쪽을 선호하는 쪽이 있고, 선호하고. 그런 거 보면 이제 다크소울 시리즈는 아주 미니멀리즘하게 또 고전에 충실하죠. 보면 막 되게 많이 유아이에서 뭐 무슨 뭐를 수집하라, 뭐 옆에 뭐 뜨고 저널 뭐 뜨고 이런 거가 없지 아주 단촐하게 <laughs> 전개되잖아요. 저도 이제 뭐 양쪽이 다, 다 다른 맛이 있어요. 그 캐주얼 방향으로 가고 이렇게 뭐 체크리스트를 저렇게 지금 오른쪽 화면 위에 설치된 야영지 삼에서 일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런 거, 다크소울 같은 게임, 모리시물 같은 게임에서 이제 별로 이제 추구하지 않는 방향이죠. 심지어 발더스 게이트 쓰리조차 저런 건 없는 거죠. 이제 이런 거가 뭐 이렇게 잘 친절하게 표시해주고 요, 여기 가라 그리고 쭉 따라가고 이런 것이 머리 비우고 하기 좋아. 그래서 좀 편안한 맛은 있어요. 그런 게 없는 반대 방향 게임은 과제를 내가 스스로 알아내고 길도 내가 스스로 찾고 그리고 막 단서도 내가 스스로 조합해야 되고 이런 거, 심지어 더 옛날 게임으로 하면 지도도 내가 그리고 이랬던 게임이 이제 대신 몰입감이 높고 복잡하게 사고해서 내가 서-, 그런 걸 알아내고 달성했을 때 쾌감이 크죠. 유아이에 얼마나 이제 표시해주는지 선택이 있는 게 요번에 뭐 스타워즈 아웃로도 그렇다고 하는데 그 옵션을 켜고 끄고 그거 있는 거 자체는 사실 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아닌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애당초 그 퀘스트 마커나 이런 걸 갖고 설계된 게임은 그걸, 그거를 옵션에서 끄면 더 불편해. 왜냐면 충분한 단서를 뿌려주지 않기 때문에 게임 자체가 <laughs> 거기에 의존하도록 설계되는 경우가 많아갖고. 모로윈드만 해봐도 알 수 있죠. 애, 애당초 처음부터 퀘스트 마커를 찍고 하도록 설계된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그 마을의 엔피씨들이 어디서 우리가 길 물으면 알려주듯이 길 가르쳐주고 그렇게 하잖아요. 퀘스트도 그런 방식으로 미리 안내되고. 근데 처음부터 퀘스트 마커를 염두에 두고 설계되면 그거 끄면 더 불편해. 근데 엠엠오 게임은 원래 또 게임의 재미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이런 것에 더 있다 보니까 퀘스트 구성 같은 거는 굳이 아주 심층적으로, 다층적으로 이렇게 구-, 구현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엠엠오식 퀘스트 구성이라는 게 생긴 것 같아요. 뭐를 뭐 열 개 모아라 뭐 이런 것, 그, 그렇게만 있어도 어차피 그 과정에서 뭐 사람들과 함께하고 뭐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것이 더 중요해서 그런지. 제가 머드 하던 시절에도 퀘스트 구성이 그랬거든요. 머드, 그 텍스트, 말하자면 이제 텍스트 엠엠오죠. 요새 말로 하면. 근데 지금 인퀴지션은 이 오, 적어도 오픈 월드 파트는 그 엠엠오를 싱글 플레이어에 이식한 느낌.
<laughs> 혼자 하도록 그런 느낌. 다만 이제 이거를 혼자서 하면 팟캐스트 같은 거 들으면서 천천히 움직이면서 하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아니면 유튜브 같은 거 음성만 들어도 되는 유튜브 같은 거 하나 틀어놓으면서 이렇게 <laughs> 들으면서 저 설치된 야영지도 좀 찾아다니고 이러면 괜찮겠다. 경치 구경하면서. 그 엠엠오 게임 하시는 분들은 같은 엠엠오를 스트리머들이 하는 거 켜놓고 라디오처럼 들으면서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죠. 그래서 엠엠오 게임은 스트리머도 많이 도전하죠. 보통 이제 바-, 게임 방송 보는 것도 자신이 하는 게임을 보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기서도 지금 우리는 이 오픈 월드의 장점을 눈으로 확인한 거죠. 그냥 머리 비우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잡담하면서 하기 참 좋다. 다크소울도 <laughs> 그래서 좋았는데 보스전 아닐 때 그냥 잡담하면서 <laughs> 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팟캐스트 듣는 대신 여러분들과 잡담을, 하-, 잡담하면서 하고 있는 거죠.